자, 보너스 CORE BLAST 5분 동안 이루어지는 거예요. 각도가 살짝 바뀌었죠? 벽을 이용해서 할까 생각하고 각도를 조금 조정했습니다. 10초 휴식 1분으로 세팅해서 5라운드입니다. 총 5가지 동작이거든요. 자, 물 마시셨죠? 앉아서 안 쉬었죠? 저도 계속 서 있었어요. 자, 그러면 누르고 바로 들어갑니다. 첫 번째 동작은 플랭크인데 다리 높여 플랭크입니다. 근데 다리 높일 게 마땅치 않으면 벽을 이용하시는 것도 괜찮아요. 벽에다가 발을 대고 하시면 됩니다. 높낮이는 벽 높이는 무한대니까, 무한대는 아니지, 저 천장까지니까 스스로 체력에 맞게 올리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10초 휴식하고 1번부터 들어가요. 어깨 바르게, 귀 어깨 멀어지게 하고 내 높이를 생각해 봅니다. 어깨가 이렇게 되면 안 돼요. 바르게. 복부 힘주고 엉덩이 힘주고 등 펴고 가슴 펴고 손바닥으로 바닥을 밉니다. 밀면서 상체에 힘을 빡 주고 어깨 피세요. 숨 멈추지 말고 하체에도 힘이 빡 들어갑니다. 엉덩이도 힘주고 좀만 힘을 빼면 어깨 이렇게 돼요. 목 처지지 않게 바르게. 어우! 벽에 다니까 어렵네요. 다리가 미끄러지면서 힘을 더 줘야 돼. 자, 두 번째 사이드 플랭크 올립니다. 하고 올리고 쭉 펴고 중량을 하셔도 되고 안 하셔도 됩니다. 힘드신 분은 그냥 사이드 플랭크 홀딩. 아이고, 휘청거리네. 난 다리를 아까는 포기했었는데 그냥 앞으로 뺐어요. 몸통에 힘을 잘 주셔야 어깨에 부담이 안 갑니다. 아이고, 힘들어.
원래 다리 높여서 하는 건데 시간을 놓쳤어요. 막 올렸으면 더 힘들어서 못했겠다. 반대쪽. 어깨 가슴 쫙 펴고. 아, 힘들어. 아유, 10초 남았는데 계속하세요. 2kg짜리 들고 하고 있었어요. 아, 힘들어. 자, 플랭크 walk down 하고 나서 두 번 하고 나서 두 번 close knee touch. 젠장. 자, 여기에서 하나, 둘. 이거를 한 번 더 해야 되네. 두 번 하고 크로스, 크로스. 엉덩이가 올라가지 않게 코어에 힘을 빡 주시고 하십시오. 크로스 터치, 크로스 차기는 무릎까지 닿을 수 있도록. 아이고 힘들어. 아이고 힘들어서. 아유, 막 엉덩이가 춤을 추네요. 되도록이면 골반이 많이 안 움직여야 되는데. 자, 마지막 리버스플랭. 리사는 팔다리 들기 크런치 홀딩을 했는데 저는 그냥 리버스플랭 오랜만에 하렵니다. 어깨가 이렇게 되지 않게 가슴 쫙 펴고 코어에 힘주고 목에 힘 들어가지 않습니다. 전신에 힘을 다 주세요. 힘내요, 힘.
복부에 힘 안 주면 허리 아파요. 아, 끝났다. 아, 우. 와, 팔이 빨개지니까 좀 까맣게 보이네. <laughs> 자, 이렇게 18일차 운동이 모두 마쳤습니다. 보너스까지 하고 마쳤네요. 18일차 다음에 19일, 20일, 21일까지는 또 동작이 없네요. 없고 휴식인가 봐요. 22일부터 바로 시작하는데 22일차 운동은 며칠 전에 했던 그 복근 3단 플랭크 그 파트 4파트까지 이루어지고 있는 그 동작들로 돼요. 그래서 그 동영상을 또 찍어야 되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22일차 운동은 패스를 할 예정입니다. 패스를 하고 23일로 바로 넘어갈 거예요. 그냥 21일차 다시 하고 싶으신 분은 이 운동을 복습을 하시되 그때 10초 휴식 30, 40초 운동을 제가 30초로 세팅을 하고 했었거든요. 근데 오리지널로 1, 10초 휴식 40초 운동으로 해서 달려보시기 바랍니다. 끝! <coughs> 스트레칭 하세요.